아줌마, 저 어디로 이사 가게 해요?
다 알고 있다, 어디로 이사 가는지.
어딘데요?
알지?
대구예요.
진짜? 아줌마 마음속 아니고? 아! 진짜? 언제 가는데?
낚였구나.
아이씨.
<laughs>
조용히 아까 조용히 해라.
그럼 다른 거 해줄까? 2 곱하기 2는?
2 곱하기 덧니?
아니요, 2 곱하기 2. 말해보세요.
4?
왜 사냐? <laughs>
카드 아까워요.
주는 거예요? 아, thank you. 아, 어? 무슨 소리예요? 아줌마가 했잖아요.
내 미카사 어디 갔어?
미카사 안 그렸어요. 존나 짜증나서 계속 눈 그리다가 실패해가지고 종이 네?
왜? 눈을 왜 그리냐? 눈은 구멍 뚫어야지.
그러다가 짜증나서 그냥 접었어요. 그래서 그 대신 갑옷을 그렸어요.
사이다 4,000원이에요?
아.
아줌마, 아줌마, 아줌마.
어? 어.
5,000원이요.
아줌마, 아줌마.
왜요?
어?
그래, 오랜만에 인사하고.
고래와!
엄마 다음 주에 와.
고래와 유키도.
야, 야, 좀 봅시다.
프리미엄.
좀 봅시다. 와, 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봤다 해가.
오, 오, 이거 나왔어요?
금방이 아니라 어젯밤에 왔지.
오, yes.
이거 아무것도 안 사도 돼?
야, 이거.
조금 둘러봐.
Yes. 몇 원?
갈 거야.
2만 원이지.
아씨, 한 팩에.
응.
1,000원.
아, 200원만 깎아주세요.
안녕.
어떡해.
아, 어쩌 얼굴.
200원만.
들어가세요.
내가 다음에 봐.
200원만.
200원?
응.
얼마 있는데?
1,800원.
집에 가서 그 소파 밑에 봐봐.
없어요.
그 침대 이렇게 틈 사이 엄마 서랍, 엄마 화장대 위에 보면 있어.
없어요. 없어요. 없어요.
아니면 겨울옷.
뭐를?
200원.
웬 200원?
200원이 <laughs> 없대.
아, 달려!
야, 씨.
저게 얼마인데 왜 200원이야?
한 개, 한 개. 빨리 집에 갔다.
에?
아, 한 개만 산다고?
소파 밑에 봐봐라. 빨리 집에 갔다 온나.
에이, 됐어요.
아니, 진짜 가봐. 있다니까.
그냥 제가 모아서 살게요.
당연하지.
그래요?
내가 니 때문에 그냥 스트레스 받아서 그러는데. <laughs> 하도 시끄러워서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 네가 하도 나대가지고 아줌마 갔다 이랬는데.
맞죠? 잘했죠.
뭐 이거 뭐래?
진짜 잘했죠.
진짜 잘했다.
이거 뭐 하는데?
<laughs> 어디 한번 수영이한테 전화나 해볼까?
넣어두세요.
내가 문자 보냈는데 소식이 없네.
근데 영이다.
아줌마 문자로는 갈 건 안 돼요.
이거 여기 왜 굴러다녀?
안 되지.